일 차 렐름통합전 난투에서 뉴팀은 조 일 위로 가볍게 승리하며 결사의 사기가 충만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유월 십삼일 렐름통합전 난투 이 차전을 맞이하게 된 뉴팀. 이 차전 상대들은 상당히 강력한 결사들이 올라오는 자리이기에 긴장을 늦출 수 없었다. 그렇게 미안하다 사랑했다 결사를 또 다시 만나게 되었으니 조 일 위보다는 결사의 단합력을 맞추는 전략으로 맞서 싸우며 최선을 다해보자는 뉴팀. 과연 미사결사와 어떻게 싸우게 되었을까? 렐름통합전 황혼의 전장의 목소리가 서서히 울려 퍼지고 있다.
반드시 우리가 먼저 쳐야 합니다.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기가 막히잖아.
예. 이십 초 전 준비하세요. 이 초 전 입장하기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입장.
러.
Let's go.
예.
음, 재밌겠다. 재밌게 놀아봅시다.
네.
뭐가 있어? 어, 셀타에 렐름 C 존나 많아요?
렐름
A 빨리 안 올라간다.
어,
렉 걸려. 잠깐만, 나 렉, 렉 걸려져.
일단 C가 많, C가 많다, C가.
렐름 C 우르르 지금.
어디? 셀타?
어, 셀타.
일 보 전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와야 돼.
메인캐, 메인캐 먼저 가고, 메인캐 먼저. 들어와봐요, 이제.
들어간다, 들어간다.
삼십일. 네. 하이. 앞에, 앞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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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번, 십오 번. 이 번, 이 번. 메인캐, 메인캐 바로 팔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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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팔 번, 오른쪽 밀어요, 오른쪽. 팔 번 다이. 이렇게 쭉 밀게요, 오른쪽으로.
앞에 올렸고.
오케이. 초피니 맞아, 오른쪽, 앞에 초피니 맞아주세요.
좋네요, 좋네요. 지금 좋습니다.
쭉 밀어주세요, 쭉 밀어주세요. 네, 주동이 버티고. 네. 좋아요.
네, 조심, 동캔이, 동캔이세요?
네.
오케이.
빠질게요.
네.
어, 애들 빠졌어요.
네, 이거 보스 이어갈게요. 보스 바로 이어갈게요.
다시 온 애들 다 썰고 있어요, 지금.
혹시 저희 출발이 사이테스인데.
그.
맞습니다.
네, 용혈 뛸게요. 아웃이, 아웃이 봐줘. 서코필 앞에 가줘.
봐줘야 돼.
아, 쭉 나갈게요. 이거 A, A, A 한번 밀게요, 이거.
뭐, 뭐.
앞에 한번 올릴게요.
좋습니다.
쭉 밀어주시면 돼요. 쭉 밀어주세요. 쭉 밀어주세요. 조정 커버, 조정 커버, 소코필 커버. 그만, 그만. 이제 거기서 나가면 안 돼.
힐 좀 넣어주세요.
나 한번 띄워줘. 나 띄워줘.
조정 죽었어요.
이거 뒤로 뺄게요. 너무 좁아, 좁아.
빠지시면서.
네, 살짝 뺄게요. 감경 좀 빼줘. 감경 커버.
근데 못 치시는 게 아니라 지금 싸워야 됩니다. 애들 들어와요, 들어와요. 싸워야 돼요.
싸워, 싸워. 이거 들어, 들어오면 싸워요. 들어오면. 오 번, 오 번, 오 번. A 쪽 좀 세요. 이거 한번 뺄게요, 이거. 지금 살아계신 분들 편리 써가지고 빠르게 피탐하고. 이쪽 밀게요. 직결지 와주세요.
왼쪽에서 싸우는 분들 직결지로 오세요. 왜 따로 노나?
지금 직결지 보스 기준 아홉 시 방향에 사 번, 사 번, 사 번, A 사 번.
지금 자르면 좋아요.
사 번, 사 번. 사 번 보스, 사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왔어, 일 번 왔어.
와, 세다.
오 번 땡긴 거 들어온 거.
네, 이거 앞에, 앞에 봐줘. 일, 삼, 오, 일, 삼, 오.
애들 C, C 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마을까지 밀게요. 록소도 마을까지 한번 밀게요, 이거. A도 있어, A도 있어. A야, A야.
다리 쪽에 C 왔다가 다시 빠지고 있습니다.
A다, A. 그래도 힐 좀해.
아니, 양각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상황 브리핑 좀 해주세요.
힐이 안 들어가면 저기 눈보라 너무 많다.
그러면 지금 직결지 찍으세요. 도망가시는 분들 지금 직결지 찍으시고.
와, 녹아요. 어, 녹았어.
녹아야 녹아.
이거 이거 사이테스까지, 사이테스까지 오세요.
빠지세요. Back, back, back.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이거 밀렸어.
그리고 쟤들이, 용캐들이 앞선을 쓰고, 그 다음에 장궁이 대놓고 앞에 와서 박아버려요. 힘을 안 보이네.
오, 뭐 와요? 다리 앞에 와요.
왔어, 왔어. A 왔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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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저도 최대한 살린 다음에.
앞에 일 번 있어요. 앞에 일 번. 메인키 봐줘.
와, 아파요. 완전 녹아요. 순식간에 녹아요.
이거 말까지 들어갈게요. 말까지 들어갈게요. 십이 번, 십이 번 자르고.
입구 막지 마시고 다 빠져주세요. 마을 들어오는 사람 입구 걸려갖고 죽으니까.
D, D인데?
다 밀게요. 한 번 당겨줘. 쭉 밀어줘, 쭉 밀어줘, 쭉 밀어줘, 쭉 들어가.
렐름메이 이 번 센.
우르르 들어와주세요. 지금 뒤에 흔들어 놨어.
진짜 작습니다.
로또손 마을 입구에 C 겁나 많아요.
무릎은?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장군 펴주시고, 장군 펴주시고.
A 와요. 좋아요, 좋아요.
자, 자리만 잡으세요, 자리만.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제, 이거, 여기는 솔직히 진짜 뚫기 힘들어요.
그냥 살았어요?
그, 광역 애들이 쏘고 있으니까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번 그랩.
어, 이 번, 이 번, 이 번 좋습니다. 이 번, 이 번 조금.
나가지 마시고, 이 번 점사해줘요. 이 번 배려 오케이. 일 번 앞에 일 번 들어왔어.
나 끌렸어.
네, 올려줘.
나 편히, 편히 썼어.
네.
어, 좋습니다.
이거 좀, 이거 서코필 봐줘. 앞에 왜 서코필 봐줘. 서코필 봐줘. 서코필 봐줘. 칠 번 다이. 서코필 동키형 봐주시고, 토피킬까지 봐줘. 다이. 오케이, 다 얼었다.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공격 까비.
삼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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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점사, 삼 번 점사.
한번 챙겨 봐줄 수 있으면. 한번 마무리 좀 해줄 수 있으면 좋아요. 상대 빠져요, 상대 빠져요. 뒤치기 당했거나.
이거 한 번 살짝 밀게요.
네네.
앞, 앞라인 봐주시고. 메인캐.
조심해, 자손 걸려서 조심해, 아직.
한번 유지하고 지금 들어갑니다.
네. 쟤네 빼요.
애들, 애들, 빼, 애들 뺀다.
사람, 사람부터, 사람부터. 보스, 잠시만요.
못 빠진 애들부터, 못 빠진 애들부터, 못 빠진 애들부터.
사람부터.
얼려봐. 오 번 찍어봐. 아, 빠져. 오케이.
아, 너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너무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어,
들어가면 안 돼요.
가, 그만 가.
그만, 그만, 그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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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술이 어차피 쟤들 잡혀있기 때문에 사람 죽이는 식으로.
나 한 번만 띄워줘. 띄워줄 수 있나?
호드님, 살린?
아, 못 쳤어. 음.
아, 편리 안 터졌다.
눌러도 안 써지네.
요거 하고 지금 일 번 한번 천천히. 한 번 들어온 상황이고.
네, 이거 방송 한 번만 켜주세요, 이거.
바로 합류할게.
동키님 계속 하시면 됩니까?
저 날려.
네.
방송, 방송.
진승이 형 거 볼게요. 아, 네, 진승이 형 거 볼게요.
나오는 것들 좀 견제하는 식으로.
네.
여러분들 저희 성우분 좀 못 먹어도 되니까 견제하는 식으로.
네, 저희 넓게 싸워야 돼. 입구 좁은 데 가면 저희만 손해요.
네네네, 어.
저희 뒤에도 지금 몇 명 있는데.
이거 성우분 때리면 안 됩니다.
뒤에 붙었대. 뒤에 봐주셔야 돼. 소래님.
뒤에 붙으면 편린 하셔야 돼요. 지금 저희 진영 무너졌거든요. 입구 쪽
지금 올편리 써주면 좋아요. 지금 편리 쓰는 사람, 올편리, 올편리 분들 살짝만 빼세요.
중립들이 여기 있어요.
중립 분들 살짝만 빼시고. 네, 봉, 본대, 본대한테.
여기서 여기서 천천히 저도 이제 짜증님 빨려 들어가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좁은 데서 좁은 데서 좁은 데서 싸워서 여기 밀고 먹으러 갑시다.
조정 봐줘, 조정 봐줘야 돼요. 조정 봐줘야 돼. 제가 지금 방송으로 못 보긴 한데, 쭉 밀면 밀릴 것 같아요.
쭉 밀면 돼요. 지금 지금 쭉 들어오시면 돼요. 지금 쭉 들어오세요. 쭉 쭉 쭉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손을 밀었어. 아.
쭉 밀죠. 쭉 밀죠. 나가시죠. 지금 나가시죠.
네, 지금 애들 가면은 다시 출발하시면 돼요. 이거.
네네. 갑시다, 갑시다.
마, 마녀 찍어주세요. 마녀 찍어주세요. 그냥.
여러분들 아홉 시로 가지 마시고, 아홉 시로 가지 마시고, 집결지로 와주시면 됩니다. 마녀 쪽으로.
네, 저희 보상 더 맛있게 먹으려면은 이 등은 해야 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치피가
C는 아마 올 수도 있어요.
오른쪽 먹었어요.
나이스!
그리고 일 번 찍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일 번. 데미지 안 들어가네요. 삼십일 번 찍어야 되겠다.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케어를 받았고 있어가지고. 어. <laughs>
아하하. 와, 지노팍 칠십팔 킬.
아, 혼자 돌아다니면서 이거 싹 다더라.
진짜, <laughs> 아니, 찌르기 맞다가 어, 없어졌어, 킬이.